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6명의 선수들이 모두 피트를 빠져나옵니다. 1번 김창규, 2번 이인, 3번 길현태, 4번 이재학, 5번 김채연, 6번 고정환. 소개양주 기록 6, 1, 4, 6, 1, 4번, 6번 고정환 선수 보트의 모터 중에 왕모터인 19번 모터 장착 8점대입니다. 무려 8점대고 2024년 이사장부 우승을 했던 선수 보트에 달려있던 19번 모트 명실공히 모터 랭킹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6번의 고정환 선수의 최근 기록은 다소 부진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모터를 등에 업고 입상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물론 올 시즌 기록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선수 4번의 이재학 선수입니다. 4번의 이재학 선수가 최근 6회차 성적면에서 조금 더 앞서 있고요. 물론 1번의 김창규 선수가 인코스 85.7%, 4번의 이재학 선수가 4코스 60%로 두 선수가 과반의 연대율, 2번 이인 선수가 2코스 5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속 입상의 흐름을 이어가는 선수는 1, 2, 4번 선수들이고요. 현재 바람은 불고 있지 않습니다. 제4경주, 이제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입니다. 서서히 속도를 올려가는 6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승부 제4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2번, 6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2번, 1번, 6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의 위치. 2번, 1번, 6번, 2번, 1번, 6번, 2번, 1번의 선두 경합이 전개되고 있고 그 뒷자리는 6번의 고정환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1번, 2번, 6번 속에 이제 조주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의 김창규 선수가 선두로 더 올라서고요. 뒤쪽 2번 이어서 6번, 1, 2, 6번, 1, 2, 6번의 흐름 속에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2번 이어서 6번에 4번의 이재학 선수, 4번의 이재학 선수가 현재 3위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6번의 고정환 선수와 3위권 대결을 펼치면서 근소한 차이로 4번의 이재학 선수가 앞서가는 듯 보이나 4번, 6번, 6번, 4번, 6번, 4번, 4번, 6번의 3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2번 뒷자리 4번, 6번, 6번, 4번, 1번 이어서 2번 뒷자리 4번의 이재학 선수가 3위권으로 올라서면서 6번의 고정환 선수가 밀립니다. 제4경주 승자는 1번 김창규, 이어서 2번, 4번, 6, 3, 마지막으로 5번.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